10월 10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국회가 오늘부터 20일 동안 17개 상임위별로 문재인 정부에 대한 국정감사에 돌입합니다. 인천시는 백령공항 건설 문제, 경기도는 이재명표 시책과 도덕성 검증이 이슈가 될 전망입니다. 40억 원대 재산 피해를 낸 고양 저유소 폭발 화재 사고 원인이 작은 불씨로 밝혀지면서 허술한 소방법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잔디가 타들어간 18분 동안 당직 근무자 6명 가운데 그 누구도 불이 탱크로 옮겨붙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인천항에서 붉은 불개미가 추가 발견돼 이틀간 채집된 숫자는 80마리로 늘어났습니다. 다행히 안산 물류창고에서는 5,900여 마리 외에 더 이상 발견되지 않아 진정 국면입니다. 총 4조 원대의 인천 8개 자치구금고 선정을 놓고 시중은행 간 경쟁이 치열합니다. 서구금고로 하나은행이 선정돼 신한은행의 독주가 깨진 가운데 나머지 7개 구금고는 신한과 국민은행 2파전 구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80대 치매 할머니가 열흘 넘도록 행방이 묘연합니다. 경찰은 지난달 27일 오후 인천 남동구 만수동 한 은행점포 앞에서 사라진 85살 김순임 할머니의 소재를 추적 중입니다. 여배우 김부선 씨의 신체 특징 언급에 이재명 경기지사가 금명간 공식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김 씨의 억지 주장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다고 이 지사의 측근이 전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0일 수요일 인천일보 TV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뉴스는 지면 기사를 브리핑해드리는 오늘의 인천일보 대신 어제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서 열린 2018 워라벨 실천 걷기대회 스케치 영상으로 문을 엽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되찾자는 워라벨 운동이 우리 사회 구석구석으로 확산되길 바라며 시민들이 함께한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중부지방고용노동청을 비롯한 인천일보, 한국노총 인천지역본부, 인천경영자총협회, 재단법인 인천여성가족재단, 그리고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인천지회가 오래 일하지 않기, 똑똑하게 일하기, 제대로 쉬기라는 내용을 중점으로 일생활 균형 문화 확산을 위해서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 오늘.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 넌 나를 채우고 있잖아. 끌 수 없어 우리 사랑은 불장난. My love is a fire.
이렇게 입을 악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자, 이거 스트레칭이에요. 운동이 아니에요. 몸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되게 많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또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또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면서 새롭게 재충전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일의 활력을 얻고 그런 조화를 꾀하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우리에게 자기 노동자의 문제가 아니라 같이 함께하는 또 같이 안정시켜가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노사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노동자가 또 모든 국민이 행복해지는 그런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과 생활의 균형을 맞춰가는 데 있어서 인천여성가족재단은 여기 오늘 함께하는 모든 주관단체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직장 생활도 가정 생활도 스트레스 없는 그런 행복한 생활을 갖기를 원하고 또 우리 모두들 다 행복한 시간이 되고 오늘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뜻깊은 걷기 대회가 되지 이렇게 희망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범패를 아시나요? 범패란 불교 의식 때 부르는 노래인데요. 춤은 작법 또는 작법무라고 합니다. 이 범패라는 단어가 저도 익숙치 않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가곡과 또 판소리와 함께 이 3대 성악곡에 속합니다. 조금 전 보셨던 이 영상, 자료 화면이 참고가 되실 것 같은데요. 이런 범패와 작법무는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구양사 주지 스님이자 인천시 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인 이 능화 스님께서 보유하고 또 전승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직접 능화 주지 스님 모시고 이 인천 범패와 작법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지 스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 범패라는 것이 불교에서 시작된 노래이고요. 작법무는 춤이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이 한자 말로 돼 있어서 그런지 다소 생경하다 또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그 뜻과 유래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예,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 범자가 진리범자입니다.
아, 예.
패자가 노래 패자고, 그래서 진리를 노래한다. 그가 범패고요. 이제 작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작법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춤으로다가 진리를 표현하는 것. 그래서 범패와 작법무랍니다.
네, 그렇군요. 진리를 노래하는 게 범패, 그리고 그걸 춤으로 표현한 게 작법무.
네. 그렇죠.
굉장히 간단하군요.
예, 예, 간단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런데 이 범패와 작법무가요, 반드시 우리 인천에서만 행해지는 그런 어떤 문화적인 컨텐츠는 아닐 것 같은데요.
예. 예.
우리 인천에서 행해지는 이 범패와 작법무는 타 지역하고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역사적 문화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이 인천 말고도 강원도 또 전라도, 영남, 또 서울, 경기 이렇게 많이 있어요. 사실은 있는데요. 저희 인천의 특징이 보면 이제 이 월미도 앞바다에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춤사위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역동성과 그다음에 이 바람을 이기는 그러한 뭐랄까요, 큰 힘이 필요한 이제 것이 이제 인천의 특성이고요. 인천에서의 그 범패와 작법무는 이제 강화도에서 1398년도에 태조대왕 8년 때 그때 이제 최초로 시작이 됩니다. 그때 이제 팔만대장경을 옮기면서 그때 이제 경암이운이라고 하는 그 작법 때 이 범패 작법무가 시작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강화의 팔만대장경이 판각이 됐었고 또 이운이라고 하나요?
예. 그렇죠.
옮기는 작업, 그 과정에서 탄생을 한 거군요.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주지스님께서는 지난 2002년 이 범패와 작법무 인천광역시 10의 가호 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로 지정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언제 어떤 계기로 예능을 전수받게 되셨는지요?
제가 이제 출가는 이제 20대 때 이제 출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출가를 해가지고, 우리 노스님이 이제 저를 이렇게 보시면서 선승을 만들 거냐, 학생을 만들 거냐, 아니면 교화생을 만들 거냐 이렇게 궁리하다가 마침 그 서울 봉원사에 박송암 큰 스님이 계셨는데요. 그분께 범패를 배워서 이 쉽게 얘기해서 그 포교를 하면 포교승으로서는 안성맞춤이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 범패를 제가 전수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영산재 이수자까지 됐고, 인천에서 이제 내려와 보니까 이 인천의 문화적인 소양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배웠던 것을 인천의 실정에 맞게끔 그것을 이제 문화재로 저희가 신청을 해서 그때 이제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지금 현재도 이 범패와 작법무를 전승 또 계승하기 위해서 전수활동을 왕성하게 펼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후학 양성에도 구슬땀을 흘리고 계시는데요. 지금 현재 인천 지역의 이 범패와 작법무 전수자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예능 보유자가 한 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수조교가 한 사람, 그다음에 전수 장학생이 두 분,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이수를 맡은 사람이 한 80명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수를 받고 있는 사람이 한 50여 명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천 기계공업고등학교가 2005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600명 정도가 지금 졸업을 했고, 지금 배우는 사람도 한 20, 30명 되고요. 그다음에 문학정보고등학교가 이제 2008년도에 시작해가지고 올해 꼭 10년째 됩니다.
네. 범패와 작법무가 불교의식이다 보니까요.
네.
다른 종교를 가진 분들도 있고 또 무교인 분들은 조금 접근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생각도 들거든요.
예.
이 범패와 작법무를 접하는 데 있어서 굳이 불교 신자가 아니어도 괜찮은지도 궁금하고요.
네.
그렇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저희 뭐 종교는 이렇게 사실은 그 불교적인 소양은 갖고 있지만 이 범패와 작법무가요. 근데 문화적으로 저희가 접근을 합니다. 전통과 문화를 살릴 수 있는 우리의 그 고유 문화로서 접근하고, 오히려 또 이 타종교인들이 더 이렇게 관심을 갖고 한번 좀 이렇게 접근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설명해 주셨습니다만 이 후학 양성에 대해서 한번 궁금한데요. 인천 범패와 작법무를 이 보존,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서 주로 주지 스님께서는 어떤 활동들을 펼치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제 전문적으로는 이제 저도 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불교 무용과 음악과 무용이 그 사상적 의미가 어떻게 돼 있고, 그다음에 예술적 가치가 또 무엇인가에 대한 제가 이제 그 논문을 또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동국대학에서도 지금 이제 실제 이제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한테 이제 그러한 그 이 뭐랄까요, 이 우리 고유의 문화를 이제 전수할 수 있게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이제 전수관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문화 경기장 바로 앞에 옆에는 또 도부청사가 있고요. 거기 이제 저희 이제 전수관이 있어가지고 매일 이제 수요일 날하고 또 토요일 날하고 이렇게 그 2시부터 4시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방학 중에는 저희가 이제 특강을 해서 이수를 마쳤다 하더라도 다시 이제 재교육을 할 수 있고, 또 초심자들도 오면 초심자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예.
네. 최근에는 중국 또 일본 등지에서도 인천 범패와 작법무 공연을 선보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야말로 인천의 문화적인 자산을 지구촌에 널리 알리는 홍보 활동에 애쓰고 계시다, 저는 그렇게 읽히는데요.
네.
외국 현지에서 어떤 활동들을 펼치고 계시는지요?
저희가 이제 캄보디아, 베트남, 뭐 중국, 일본 뭐 한 20여 개 그 나라에서 공연을 한 30여 차례 지금 해외 공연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생소하죠. 생소한데 그 무용이나 춤을 이렇게 보고 듣고 있으면 뭔가 마음이 푸근해지고 가라앉고, 어떤 사람도 그렇게 아주 멋있는 표현도 써주시는데 무슨 잠깐 그 선경, 신선한 세계에 갔던 느낌도 가져봅니다. 이렇게 좋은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유럽 쪽에도 한번 이제 그 이 문을 두드려 볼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천 범패와 작법무를 좀 배우고 싶은 일반 시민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어떤 그 절차랄까요? 경로를 밟아야 할까요?
저희가 쉽게 우리 전수관을 찾아오시면 그 뭐랄까 이렇게 쉽게 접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네.
박물관 홈페이지하고 제 개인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거기 들어와서 신청을 하시면 그분에 맞게끔 저희가 프로그램을 짭니다. 초보자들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용을 전공하신 분도 계시고요. 또 음악을 전공하신 분이 계시면 그 프로그램 그분에 맞게끔 설계를 하죠.
네.
그래서 와서 좀 쉽게 배우고 알찬 프로그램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지난 2006년에는 이 미추홀구 숭의동에 범패 박물관을 직접 설립해서 스님께서 관장으로 재임 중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범패 박물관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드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어떤 물품이나 콘텐츠로 꾸며져 있는지요?
저희가 이제 설립하게 된 이제 동기가 있습니다. 이 범패를 이제 전공하시던 이제 위에 이제 선배분이나 노스님들이 돌아가시면 좀 모양새가 이렇게 좀 고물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 버리고 막 그래요. 그래서 자, 저건 아닌 것 같은데 해서 저희가 이제 박물관을 설립을 하게 됐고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 쓰이게 되는 악기들, 의상, 또 이제 회화를 할 수 있는 그림, 이런 것들 체계적으로 저희가 이제 수집, 보관, 전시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현재 몇 점이나 보관이?
지금 저희가 그 등록할 당시에는 한 400점 정도를 등록을 했었는데요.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유물 한 800점 정도 되고, 예, 사진은 저희가 한 4만 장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인천 범패와 작법무의 세계화를 위해서 조금 전 말씀은 하셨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벌여나가실 포부가 있으신지 또 인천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저희가 이제 우선은 이제 이 교재를 저희가 책을 한 11권 정도 이렇게 집필을 했는데요. 예, 그 책을 일단 이제 영어랄지 중국어랄지 일본어랄지 이렇게 번역하는 사업을 주되게 좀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느 지역을 딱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거기 가면 언제든지 그 공연을 볼 수 있어. 이런 게 아마 이 어떻게 보면 세계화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처음 기초가 되지 않겠나. 우리가 나가서 하는 공연은 사실은 굉장히 이 파급 효과가 클 거라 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아, 예.
예산은 많이 들어가고, 예, 한번 이렇게 해서 어느 우리 인천의 그 유수한 그런 지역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자체 상설 공연장을 설립하는 문제.
어쨌거나 이제 불교라고 하는 이제 그 이 컨텐츠다 보니까요, 이 신앙성을 좀 이렇게 많이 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느 분이 됐든 같이 뭐랄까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문화로 성장하고 싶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독교 박물관이나 기독교 또 천주교 이런 데서 공연이 의뢰가 오면 가서 직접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문화로서 하나 이렇게 똘똘 뭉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저희 고유의 문화가 됐으면 싶고요. 이 문화는 돈이 안 든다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요. 많은 그 예산도 확보가 돼야 되고, 그래서 저희가 기업 메세나랄지 또는 이 언론사 같은 데서도 같이 홍보하면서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문화재가 됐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천광역시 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인 능화 준희 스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셔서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범패와 작법무, 무형문화재로 지정돼 있고 또 국내 유일의 범패 박물관도 인천 시내에 있는 만큼 우리 시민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글로벌 문화유산으로서 가치를 키워나가고 있는 인천 범패와 작법무에 대해 궁금한 점 살펴봤습니다. 범패와 작법무 예능 보유자이자 구양사 주지를 맡고 있는 능화 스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10월 10일 수요일 인천일보 TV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일 아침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호국 보훈의 상징 인천. 인천일보와 인천시 재향군인회가 호국보훈 인천 문예 동영상 작품 공모전을 엽니다. 참전 보훈수기, 추모 헌시, 동영상 UCC를 10월 18일까지 접수해 시상합니다. 문의전화 032-452-0194. 소중한 호국보훈 정신을 기리고자 하는 시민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